참여연대 시절 다주택자는 공직을 맡아서는 안 된다며 헌법에 다주택 금지 조항을 넣고 싶다던 이찬진 금감원장. 정작 본인은 강남 아파트 두 채에 경매로 매입한 상가 두 채와 토지까지 어마어마한 부동산을 보유한 게 드러남. 말로는 공정과 정의, 뒷구멍으론 역겨운 위선의 달인. 조국이 형님 하겠음. 퇴.
주거 문제와 관련된 부분이 가계부채를 폭증시키고 채무 노예시키는데 많은 기여를, 그러니까 원인을 제공하고 있다.
이 원장은 중과세를 통해 1가구 1주택을 유도하고 임대료를 법률로 제한하는 방안도 제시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국가는 토지와 주택의 소유와 처분을 규제할 수 있다는 조항을 헌법에 추가하자고도 했습니다.
도덕 불감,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어떤 의식을 하지도 않고 많이들 하는데 청년 세대인데 그만 작작하고 청산하자라는 부분에 관한 분노의 조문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정작 자신은 최근 한 채를 처분하기 전까지 아파트 두 채와 상가 두 채를 갖고 있었습니다. 2009년엔 배우자 명의로 재개발 시 최대 30배 차익이 기대되는 자투리 도로도 경매로 매입했습니다. 국민의힘 주진 의원은 극강의 투기 달인이라며 다주택 금지 주장을 한 건 역겨운 위선이라고 비판했습니다.